어, 됐다. 아, 역시 선출이라 틀려. 어?
쟤는 센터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. <laughs> 가드야.
뭐 그렇게 따지면 현수 똑같지 뭘. 걸렸다. 야, 저 릴라드 정, 제, 제 거야 신발?
왜? 어, 얘 거야.
나도 줬잖아. 너 버렸냐?
어?
나도 너 줬잖아. 버렸냐?
어, 나도 릴라드 있지.
어?
어, 나도 있어.
재욱이 형 연애 사업은 잘 되세요? 아니, 바닥이 오늘 되게 미끄러워. 바닥이 완전 미끄러 지금. 바닥이 너무 미끄러. 한번 닦았어야 돼.
뿌리는 거 있지 않나?
아니, 닦았어야 된다고 하기 전에.
어.
너무 미끄러 지금. 장난 아니야. 아, 공 달라고 하네.
십 초.
아이고. 까비 까비 까비. 야, 연애 사업은 잘 지내가냐고.
또 없어?
쏘쏘? 야, 너무 너무 빨리 식은 거 아니냐? 초반에 비해서.
시, 식은 거를 논하기에는 상현이 형하고 형은 얘기하지 얘기할 거 없지 않나? 거의 나보다 더 나보다 더 나보다 더 빨 나보다 더 빨리 식는 둘 아니야?
아니야, 나는 나는 그때 한, 한바탕 싸우고 다시 제대로 불타올랐다니까? 야, 넌 몇 개월 사귀었는데?
어?
너는 몇 개월 됐는데?
백 일, 백 일 가까이 됐죠 이제.
야, 난 육 개월, 육 개월 넘었어 지금.
아, 형 그래도 빨라. 둘 둘도 빨라. 식는 거.
아니, 식은 건 아닌데?
아, 그래? 나는 안 그래. 그냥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나는 초, 초반에 확 그러니까 양은 냄비 같은 스타일인가 봐.
어휴.
와, 까비. 양은 냄비 같아.
검정.
심판콜.
심팔골, 심팔골.
심판콜. 심상에 경고 하나, 경고 하나. 심판콜.
상현이가 안 맞았단 말을 믿으면 안 돼.
<laughs> 심판콜. 천연덕스럽게 거짓말해.
패스. 사이드.
시험 삼아 해야 돼. 운동을 시, 시험 삼아 하고 있어.
사이드 아니야?
들어간 줄. 와, 저거 잡는다고? 안 돼, 안 돼, 오늘. 너무 미끄러워서.
그럼 계속 뛸 것 같아. 말로는 항상 뛴다는데 내 생각에는 한 세 쿼터 이상 뛸 것 같아. 아니 근데 보니까 우리가 여덟 명인 거, 어, 형 흰 거, 흰 거, 흰 거. 어.
형님 저 저 이거 이거
뭐야?
어, 난 상관없는데?
아, 네네.
나 뭐 아무것도 아니야. 나 재욱이보다도 낮아.
난 직분이 없는데?
아이고, 아이고. 까비, 까비.
아이고.
저, 저 일본인 그 분
아, 그러니까 그분이 어땠냐 물어봤는데 그게 식었다고 얘기한 거지. 그게 식었다고 얘기한 거지.
너 저번에 만날 때만 해도 아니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양은 냄비 같아. 확 타올랐다가 확 식는 것 같아. 아, 까비.
야, 양은 냄비가 아니라 양은 주전자 아니야? 네 몸 사이즈는?
<laughs> 그러니까 뭐 아무튼 양은 뭐 그게
어?
어, 좋다.
됐든 어. 완전 완전 밀리네. 완전 밀리네.
검은색을 너무 게스트로 몰았어. 세 명이 게스트잖아, 지금. 거의.
아니야, 저 형 들어왔어.
아니, 세 명이 게스트잖아.
정수 씨랑 저, 아, 그치. 많이 안 맞춰보네.
어, 그래서 그래. 손발이 안 맞아. 너무 처, 처음이라.
아, 쌌었어. 거기서 또.
이거 봐봐. 바닥 봐봐. 지금 이렇게 쭉쭉 밀리잖아. 이게 안 멈, 딱 멈춰야 되는데 쭉쭉 밀리잖아.
바로.
아이고. 이노 샷!
나이스 샷.
나이스 샷!
아이고, 아까비.
아, 벌리고 쏘네.
나이스 샷. 어우.
벌리고 쏘는 애.
근데 동현이 얼굴은 어린데 동현이 머리가 염색 안 하니까 할머니
너나 잘해, 이 새끼야.
그걸 어디 가요? 없어? 아니 있어 있는데 아니 그 은근히 많네 동현이. 그게 한 번 한 번씩 확신이잖아.
야, 야. 내일 모레, 내일 오십인데 흰머리가 없잖아. 어?
형은 형은 X 왕이잖아.
<laughs> 엑스왕은 뭐야?
X 왕. 정 X 왕.
됐어, 이 새끼야. 아니, 근데 그 말이 있더라고. 뭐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 흰머리 좀 안 난다는 얘기인데 뭐 그거 맞지도 않을 것 같아.
저 한마디 딱 진짜 줄이 나와. 아우 아까비.
아우! 도윤아, 재욱이도 그렇게 죽여줘.
아우 아까비.
<laughs> 재욱이도 그렇게 발라줘. 씨.
일 분.
와. 야, 같은 선출인데 느낌이 틀린데?
우와.
<laughs> 같은 선출인데 느낌이 틀린데?
진짜 와.
<laughs> 야, 그래도 유소년 했잖아, 유소년.
와, 근데 슛이 진짜 부드럽다.
쟤 말고 또 다른 애 있거든? 에스케이 선수까지 했던 애, 현수라고?
에스케이에서 프로까지 하는 거야?
어, 선수까지, 어, 프로까지 했는데 누구보다 더 크거든? 걔 삼 점 백 퍼센트야. 왼손잡이.
아 진짜?
장난 아니야, 이거. 진짜 던지면 다 들어가.
걔는 양민 학살이고 어디, 어디를 가도.
어, 걔는 양민학살. 저번 주에 대박, 와.
아니 프로라며. 프로 했다며.
아니, 얘랑 동갑이야.
아니 아니 그러니까 프로를 했다며. 그러면 이런 동아리는 못 오지.
음. 왜 못 와? 그냥 뛰는 거지.
아니 그러면 완 게임이 이제 안 될 텐데 이 사람 한 명이면.
아, 그냥, 그냥 해.
그냥 그분도 이제 막상 하면 잘했지 그냥.
구, 팔, 칠,
하긴.
아니, 근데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거의 웬만하면 는다 이거지.
시야도 엄청 넓어.
원래 가드야.
삼 초.
포지션 가드야, 가드.
형도 아는 사이야?
어, 몇 번 봤지, 미국 때문에.
이, 일.